와, 반갑습니다. 자, IT 쪽에 관심이 없었던 분들도 최근 에이아이라는 단어는 귀에 그쵸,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술적으로도 또 이전과 비교하기 힘들 만큼 발전을 하고 있고, 산업뿐만 아니라 이제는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시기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AI 하면 무조건 떠오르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죠. 자, 엔비디아와 에이아이를 함께 떠올려 보면 호퍼 혹은 가장 최신 버전인 이 블랙웰 같은 AI 연산용 하드웨어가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떠올리면 에이아이가 함께 떠오르지만 정작 일반 사용자들 입장에서 느껴지는 에이아이와는 왠지 거리가 있어 보이는 하드웨어 중심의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강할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 여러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거나 혹은 앞으로 만나게 될 엔비디아 AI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볼까 합니다. 자, 얼마 전 대만에서 진행되었던 컴퓨텍스에서 새로운 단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AI 피씨라는 단어였죠. 뭐 그동안 개인 사용자들에게 에이아이를 활용한 기술들은 대부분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챗지피티를 떠올려 볼 수가 있겠죠. 사용자가 필요한 명령을 내리면 고성능의 에이아이용 하드웨어로 전달이 되고, 여기서 연산을 마친 후 결과값을 사용자에게 전달을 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클라우드 방식이 고성능의 AI 구현에 적합하고 또 대용량의 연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챗지피티 같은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뭐 보안이라든지 혹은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관련해서 우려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PC 하드웨어가 그동안 지속적으로 발전을 해왔고, 최근에는 개인용 하드웨어에도 엠피유라는 AI 연산용 프로세서 유닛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on-device 형식으로 에이아이를 지원하는 개인용 PC, 그리고 AI 기술을 활용하고 이에 최적화된 피씨를 AI 피씨라는 단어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인텔이라든지 에이엠디가 AI 피씨를 계속 거듭 강조하는 것과는 다르게 엔비디아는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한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자, 역시나 엔비디아는 기업용 AI 서버용 시스템에만 관심이 있구나라고 하는 뭐 그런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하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엔비디아 AI 기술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인텔이라든지 에이엠디가 엠피유를 등장시키면서 AI 피씨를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훨씬 오래전부터 AI 기술을 피씨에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익숙한 기술인데 바로 디엘에스에스입니다. 디엘에스에스 AI? 이러면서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Deep Learning Super Sampling이라는 기술을 줄여서 디엘에스에스라고 부릅니다. 자, 디엘에스에스는 엔비디아의 딥러닝 연구 파트에서 파생된 소비자용 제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엔비디아 RTX 그래픽 카드에 내장된 Tensor Core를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RTX 그래픽 카드에는 Tensor Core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아마 뭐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쉽게 설명드리면 RTX 그래픽 카드에서 AI 연산을 담당하는 전용 프로세서가 아까 말씀드린 Tensor Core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인텔과 에이엠디 씨피유에서 등장한 엔피유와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이천십팔 년 RTX 이십 시리즈를 시장에 내놓으면서 그래픽카드에 이미 AI 연산을 위한 프로세서를 탑재를 시켰던 겁니다. 물론 Tensor Core가 처음 등장했을 때는 super resolution 파트만 지원을 했습니다. 낮은 원본 해상도의 이미지를 AI 딥러닝을 통해서 고해상도 이미지로 upscaling을 시켜주는 기술이죠. 자, 이미지 upscaling에만 사용되던 AI 기술은 최신 버전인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오에 이르러서는 생성형 AI 기술을 기반으로 한 프레임 향상 기술인 frame generation 기술에, 그리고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화면상의 샘플링된 광선에 더욱 높은 품질의 픽셀을 생성을 해서 ray tracing 품질을 향상시키는 ray reconstruction 기능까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높은 품질의 anti-aliasing 기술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디엘에이에이 역시 AI 기반의 기술입니다. 자, 엔비디아는 RTX 그래픽카드에 탑재된 Tensor Core를 통해서 gaming 그래픽 처리에 에이아이를 활용을 했고, 이를 통해서 높은 품질의 그래픽과 프레임 향상으로 성능을 지속적으로 끌어올려 왔던 거죠. 자, 그렇다면 인텔과 에이엠디가 AI 피씨를 강조를 하면서 앞으로의 사용자 PC 경험에 에이아이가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것과는 다르게 엔비디아는 게임 그래픽에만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걸까요? 자, 엔비디아도 AI 피씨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가 준비 중인 새로운 AI 기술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기술 몇 가지를 소개를 드리자면, 먼저 이번 컴퓨텍스에서 발표한 내용 중 가장 관심을 끌었던 기술인 프로젝트 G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이 어떤 게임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조금 더 프레임을 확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G 어시스트 창을 연 후에 챗봇에 프레임을 조금 더 확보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챗봇은 여러분들의 시스템 사양을 확인을 한 후 게임 설정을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 겁니다. 뭐 아니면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특정 게임을 하는 중에 조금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하고 싶은데 가장 최적의 레벨업 build는 무엇일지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혹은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뭐 특정 아이템을 얻기 위한 조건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특정한 상황에서의 공략 방법 등 G 어시스트를 통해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굉장히 편하겠죠. 자, 그리고 이 외에도 사용자만을 위한 맞춤형 챗봇인 챗 알티엑스도 있습니다. 챗지피티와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피씨에서 로컬로 실행되는 어, 지피티 챗봇입니다. 이 처리 대상이 되는 자료는 여러분들이 지정한 자료를 가지고 사용자를 위한 맞춤형 챗봇을 구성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 여러분들이 수천 장 혹은 뭐 만장 단위의 사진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이거를 어, 이러이러한 사진들이 필요한데 찾아주겠어 라고 한다면 챗 알티엑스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진을 찾아서 정리를 해가지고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앞으로 수년 안에 여러분들의 PC에서 여러분들만의 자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프로젝트 G 어시스트는 게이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제공해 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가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AI 기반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뭐 이제는 사용자도 어느 정도 기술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만이 백 퍼센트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쵸. 뭐 최소한 이러이러한 기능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지 우리가 찾아서 쓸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기술들이 정식으로 이제 출시가 되면 다시 한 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꼭 여러분들도 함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산 게임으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엔비디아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오를 탑재하고 나온 게임이 있어요. 바로 얼마 전 출시한 넥슨의 퍼스트 디센던트라는 게임인데, 제가 궁금해서 잠깐 살펴본다라는 게, 네, 이게 자랑도 아니지만, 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네, 저렇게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무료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고요. loot shooter 장르, 그러니까 게이머들 사이에서 폐지 줍는 게임으로 불리는 장르에 속하는 게임이에요. 이 세계관을 소개하는 개념의 짧은 캠페인이 있는데 해당 캠페인을 완료하면 이후부터는 피브이이 방식으로 미션을 반복 수행하면서 아이템 및 뭐 제작용 소재를 파밍을 하면서 캐릭터를 지속적으로 성장시켜 나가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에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오가 적용이 되었는데 우선 옵션을 들어가 보면 ray tracing 옵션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ray tracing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눈이 즐거워지는 대신 프레임이 <laughs> 상당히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하단에 있는 디엘에스에스 옵션인데, 먼저 디엘에스에스 preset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성능 쪽으로 갈수록 upscaling된 이미지 품질은 저하되는 대신 프레임은 좀 더 높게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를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쓸 수 있는 옵션이 있죠. 요 밑에 frame generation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건 에이아이를 통해서 출력되는 이미지를 생성을 해서 프레임을 높여주는, 늘려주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Ray Reconstruction이라는 항목도 있는데 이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ray tracing의 품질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또 프레임도 확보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요거는 꼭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퍼스트 디센던트의 게임 화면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